사실 이걸 제일 먼저 했어야 됩니다. 거래소 팁, 거래소 가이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먼저 갑니다. 물결 검색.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았을 거예요. 거래소에서 능력치 필터 추가, 여기서 이런 옵션을 검색한다고 해볼게요. 자신이 처치한 적이 폭발하여 최대 생명력의 물리 피해로 줌. 하나하나 치고 있겠죠? 자신이 처치한 이렇게 해가지고 검색을 하겠지. 쉬운 걸 알려드릴게요. 물결을 엿다 쳐요. 그러면은 짝대기 표시가 나올 거예요. 물결입니다. 이거예요. 물결. 물결, 폭발, 물리, 처치. 키워드 검색하는 조건이 물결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제 물결 치고서 이 스페이스바를 구분자로 키워드를 입력하게 되면은 키워드가 들어간 검색어로 자동으로 필터링이 됩니다. 그래서 처치한 적이 폭발하여 최대 생명력의 물리 피해로 줌. 그냥 클릭하면 되는 거겠죠? 또 스킬 군주어를 예로 들어볼게요. 추가되는 소형 패시브 스킬이 최대 생명력 6 부여. 이거 모르잖아. 이거 어떻게 검색해? 추가되는 뭐 이만큼 나오는데 이거 찾아볼 거 아니에요. 보세요. 추가되는 소형 패시브 스킬이 간단하게 물결, 추, 소, 패, 생명력. 추가되는 소형 패시브 스킬이 최대 생명력 샵 부여 해가지고 검색. 바로 주얼 옵션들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써먹을 수 있는 거예요. 그게 바로 이 물결 검색입니다. 밑에도 중요합니다. 숫자 및 검색. 자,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밑이라고 있고 숫자가 있어요. 자, 밑은 모두를 포함하는 거예요. 화염 저항, 그 다음에 카오스 저항. 이러면 두 개를 다 포함한 걸로 나와요. 근데 여기다 숫자로 해가지고 1이라고 적으면 둘 다 포함된 것도 나오고 둘 중에 하나만 포함된 것도 나오는 거예요. 그게 이 숫자 검색입니다. 그러면 나는 화염 저항이나 카오스 저항 둘 중에 하나가 포함되어 있고 또 냉기 저항까지 있었으면 좋겠어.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할까요? 능력치 그룹 추가해서 밑을 선택한 뒤에 냉기 저항을 검색하시면 돼요. 이러면은 화염 저항이나 카오스 저항 중 하나를 포함하고 있고 냉기 저항을 20만큼 가진 아이템을 검색해줘. 이런 옵션입니다. 이걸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제작대 옵션을 굉장히 쉽게 검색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이런 거 많이 붙이죠. 비집중 유지 스킬의 마나 소모 감소. 이거를 반드시 붙여야 돼. 근데 아이템에서 하나하나 검색해보면은 이건 접두어가 비어있고 이건 접두어가 지금 세 줄로 꽉 차있고 얘는 비어있고 이런 식으로 검색하면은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목록도 언제 나올지 모르고요. 그래서 검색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빈 접두어를 검색하는, 빈 접미어를 검색하는 방법인데 숫자로 두고 여기에 접미어 속성 부여, 제작을 통한 접미어 속성 부여, 빈 접미어 속성이 있어요. 제작을 했거나 아니면 빈 접미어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걸로 검색해줘 하면은, 자, 빈 접미어죠. 이것도 빈 접미어죠. 자, 이거 보면 제작을 통한 것도 나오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만 검색을 태우면 제작 속성이 들어가서 접미어가 채워져 있거나 아니면 접미어가 애초에 한 칸이 비어 있거나 이런 것만 검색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점점 추가를 시켜나가면 상세 검색을 태울 수가 있는 거죠. 다음으로 돋보기로 옵션 가져오기. 자, 스킬 군주어를 검색해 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옵션을 대체 어떻게 쳐? 이게 추가된 소형 패시브 스킬 효과 이게 뭔지 이런 거 모르잖아요. 자, 이거 쉽게 가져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저는 중형 스킬군 주얼을 검색하고 싶어요. 중형 스킬군 주얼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 범위 피해도 있고 집중 유지도 있고 이거 어떻게 검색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럴 땐 여기 있는 돋보기 버튼을 누르십시오. 그러면 자동으로 여기에 옵션이 가져와집니다. 그럼 여기에 패시브 스킬 몇 개 추가, 난 5개 이하로 볼래. 자, 여기서 이제 중형이니까 뭐 지뢰 피해, 덫 피해를 넣을게요. 이러면 패시브 스킬 5개 이하에 지뢰 피해, 덫 피해가 있는 아이템들을 쭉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이제 추가적으로 뭐 아이템 레벨이 67 이하라든가 뭐 이런 걸로 검색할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돋보기로 옵션을 가져오는 방법입니다. 자, 네 번째는 대량 검색이에요. 지금 보면은 거래소를 이렇게만 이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내가 갑충석을 사고 싶어. 뭐 니코, 아황산염 갑충석을 사고 싶은데 3개 팔고 1개 팔고 1개 팔고 이거 다 언제 거래하고 있냐고. 16개 다 이 사람한테 사야 돼. 이러지 마시고, 자, 여기에 등록된 아이템 검색 말고 아이템 대량 검색에 들어가 보시면 왼쪽에 쭉 아이템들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갑충석을 고르시면 돼요. 우측에는 보유한 아이템, 내가 지불하는 아이템, divine이든 카오스오브든 내가 지불하는 아이템이고, 왼쪽에서 역병 갑충석 도금을 구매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그냥 검색하면은 한 개를 팔고 이런 것들 똑같아요. 자, 필터에서 판매자 필터 쪽 있죠. 여기서 보면은 최소 제거에서 20개 이상 가진 사람만 검색해줘. 그러면은 20개 이상 가진 사람들만 목록이 쭉 나옵니다. 물론 가격은 조금 더 비싸요. 왜냐? 우리가 거래하는 시간을 줄여주는 거기 때문에 낱개로 살 때보다는 가격이 더 비싸져요. 좀 더 쉽게 물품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렇게 판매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자, 저는 연금술의 오브를 600개를 1 divine에 팔고 싶어. 1 divine에 팔 건데 몇 개를? 600개를. 이렇게 올려두면은 연금술의 오브 600개를 1 divine에 팔겠다. 연금술 오브 하나의 가치가 600분의 1 divine이다 생각을 하면 되겠습니다. 1 divine을 얻을 건데 600개를 줘서 얻을 거야. 얻고자 하는 거, 내가 주는 거, 이렇게. 일단 요 정도만 아시면은 여러분들이 어디 가서 불편한 건 없을 거예요. 이거 외부 프로그램 쓰는 거 전혀 아니고요. 기본적인 거래소 검색 방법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패스오브엑자일 하시는 동안 평생 써먹을 검색 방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